이번에 풀어 문제는 2020년 10월 학평 나형 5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더하기 세 번째 항의 합은 15고요. 세 번째 항 더하기 네 번째 항 더하기 다섯 번째 합은 39일 때요. 수열 AN에 뭘 구하라? 공차를 구하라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 좀 이해만 된다면 간단히 풀 수 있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첫 번째 항하고 세 번째 항이 딱 차이가 두 개의 항이 차이 나죠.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도 두 개 항이 차이 나고요. 얘랑 얘도 두 개 항이 차이 나요. 즉, 이걸 밑에다가 좀 써볼까요? 이렇게 써보면 얘가 15고요. 두 개를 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 세 번째 항하고 첫 번째 항을 빼게 되면 그 차이가 두 개 항인데 그 차이가 뭐냐면 공차 두 개인 겁니다. 즉, 두 개를 빼면 2D가 나와요. 마찬가지 지금처럼 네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차도 뭐가 나온다? 2D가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전부 다 2D, 2D. 그리고 이걸 빼면 얼마? 24인가요? 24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6D니까 얘가 24고요. 그래서 곧바로 공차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공차는 얼마다? 4구나. 됐죠? 그래서 이렇게 만족하는 공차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